전국 족구를 사랑하는 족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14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랜만에 김상근 회장님 나오셨어요. 자, 이용진 형님과 김상근 회장님 한판 대결이 있겠습니다. 자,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자, 김상근 회장님 팀. 자, 형구씨 서브, 하이 서브. 라인 맞았네요. 자, 이병희 형 오랜만에 오셨죠? 꺾나요? 연타 수비 안 되네요. 1대1. 연타로 한 점 만회하는 이용진 형님. 자, 강동 형님 성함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자, 권호창 형님 세타 낮아요? 좋죠? 밀어넣기. 아, 좋죠. 백각. 자, 2대1. 건강현 형님 서브. 좋아요. 연타 2대2 동점. 동점이네요. 자, 강동 형님 서브. 아, 좋아요. 연타죠? 아, 연타로 먹죠? 3대2. 아, 이병희 형이 안 잡아요. 자, 김상근 회장님 서브. 안축이나요? 아, 회전 서브를, 아, 나갔어요. 3대3. 욕심이 가였었습니다. 이용진 형님 서브, 드라이브 서브죠? 좋아요. 붙었죠? 붙었어요. 에이! 아, 터치! 살렸죠? 자, 3단. 공격수 각있게 넣었어요. 자, 잘 받았죠? 좋아요. 세타는 좋아요. 아, 터치아웃. 4대3. 아, 오창 형님이, 자, 김상근 회장님 구미에 맞게 올려주네요. 자, 4번 서브. 권호창 형님 서브. 회전 서브. 아, 나가죠? 4대4. 장군 멍군이네요. 이병희 형 서브. 발등 서브. 형구씨가 잘 받았어요. 자, 좋죠? 바운드 좋고요. A. 아, 됐죠? 발바닥인가요? 비볐죠? 붙었어요. 놓나요? 백각. 아, 아웃이죠? 터치아웃. 5대4. 서브. 라인 근처에 맞았어요. 멀네요. 백각. 아, 은광현 형 좋아요. 놓나요? 아, A 쪽으로 밀었죠? 스트레이트. 잘 받았네요. 아, 좋아요. 섰어요? 아, 백각 좋죠? 드라이브. 5대5.
서브 헤딩 좋죠? 빨라요, 공이. 아, 오버타임 되네요. 6대5. 자, 강동. 회전 서브. 자, 리시브 좋아요. 직접 가나요? 직접! 됐죠? 바운드 멀어요? 아, 멀죠? 공은 오픈. 그냥 넘기죠? 연타로 잘 넘겼어요. 붙었죠? A 가나요? 노플레이 됐네요. 왜 노플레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5대6. 깊죠? 발 됐어요. 자, 수비 나이스. 넘어요. 와, 좋죠? 속였어요. 연타. 7대5. 자, 2점 앞서는 이용진 형님. 좋아요. 좋죠? 일단은 리시브. 자, 오픈이에요, 오픈. 잘 됐죠? 5대7. 아웃 같은데 진행하네요. 자, 세타가 수비 됐어요. 아, 좋죠? 아, 길어요, 길어. 아깝네요. 왼발이죠? 왼발? 왼발. 아, 운동량 좋죠? 3단 넘어갔어요. 이병희 형 어떻게 만들어주나요? 좋아요. 연타. 빠르죠? 원광현. 자, 3단 넘어갔죠? 아, 투반가요? 자, 5대8. 백각. 아, 잘 받았죠? 좋아요, 수비. 헤딩 좋죠? 여기 붙었어요. 에이! 아하. 이병희 형이 받았네요. 이병희 형. 자, 6대8. 한 점 만에 아웃 판정하네요. 자, 영구씨 서브. 나이스 서브. 자, 됐어요. 만드나요? 좋죠? 붙었어요? 공. 아, 죽이죠? 아, 패스 페인트 좋아요. 9대6. 아, 4점 지지고 있어요. 자, 직접 가야 돼요. 직접. 밟았죠? 빨라요. 아, 넘겼죠? 3단. 만드나요? 좋아요. 백각. 아, 됐어요, 발. 아, 형구씨 좋아요, 헤딩. 아, 저걸 내보내네요. 10대6.
아웃이죠? 10대 7. 자, 제가 보기엔 라인 밟은 것 같아요, 이용진 형님이. 자, 헤딩. 됐죠? 밀어넣기. 아, 공격 수비수 움직이는 거 보고 밀어넣기 성공하네요. 백각 밀어넣기. 11대 7 쉽게 점수 내죠? 이병희 형 서브. 아, 너무 길죠? 공이. 아, 이 꺾어버리네요. 12대 7. 서브 좋아요. 자, 리시브도 좋죠? 잘 잡아줬죠? 낮아요? 아, 됐죠? 아, 터치아웃. 한 점 만에 12대 8. 아, 멀죠? 자, 붙이나요? 아, 오픈 공이었어요. 오픈. 드라이브죠? 아, 못 깎았어요. 좋죠? 아, 저거를 못 만드네요. 넘어왔어요. 하나, 둘, 연타! 됐죠? 수비 됐어요? 아, 넘네요? 아우, 한 점 만에 12대 9. 자, 김상근 회장의 서브. 서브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 순서가. 에이! 아우, 됐죠? 살렸어요. 직접! 땅땅콩! 아, 따다! 점수 12대 10. 12대 10. 안쪽 서브. 잘 만들어줬어요. 자, 좀 멀죠? 가운데. 좀 빨라요, 형구씨. 에이! 점수인가요? 아, 아우, 점수죠? 권호창 선수, 점수. 12대 11, 세타 득점. 크죠? 12대 11. 아, 이상하게 잘못 맞았어요, 공이. 연타! 아, 익었죠? 너무 길어요, 연타가.
아, 다 잡았는데 다시 13대 11, 2점 차이. 회전 서브 헤딩 좋죠? 직접 가나요? 에이, 잘 됐죠? 하나, 뒤에서 리시브 좋아요. 연타, 아, 연타를 먹죠. 14대 11, 꼼짝 못하네요. 좋아요. 서브 좋죠? 왼발 흔들렸어요. 자, 권호창 형님 드라이브, 아, 오버타임으로 끝나네요. 자, 15대 11, 이용진 팀 이겼습니다. 김상근 형님 아깝네요. 지셨어요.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134, 홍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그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화, 한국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여기 타이어도 하고요. 자, 파란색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녕하세요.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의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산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특히 신공항을 군위군 우보면 정비구역으로 옮기는 건 홍 시장의 권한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또 의성군민의 정당한 요구를 이기주의 등으로 매도했다며 홍 시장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K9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논란이 커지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과 군위에 각각